안녕하세요. 노량진수산시장 활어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새벽에는 집에서 편하게 주무시고 오후에 활어 구경 나오세요. 평일 주말 오후에도 새벽시장 활어 도매 가격으로 회를 드실 수 있도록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센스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어, 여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벌써 또 목요일에 돌아왔습니다.
네.
예, 예. 오늘 한번 주말 물량이 어떤가 한번 확인 좀 하러 왔습니다.
네.
어유, 오늘 뭐야 이거? 랍스터 잔뜩 큰 거네 저거는.
하나 사기.
하나사키. 하나사키는 가격이 어떻게 합니까?
키로에 오만 오천.
오만 오천 원. 오, 이거 단맛이 돈다고 그러던데 하나사키가.
네, 맞아.
자, 그리고 저 킹크랩 저거는 블루예요, 레드예요?
저거는 레드.
레드. 저거는요?
저거는 팔만 오천.
팔만 원. 레드 팔만 오천 원. 네. 블루는요?
블루는 구만 팔천.
구만 팔천 원. 어유, 가격이 뭐 하늘 높은 데 오르는군요. 자, 대게요.
대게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네. 어우, 색깔이, 이게 한, 하나사키가 색깔이 진하네.
네.
네네. <laughs> 저는 조그만 것만 있는 줄 알았어요.
어허.
근데 이거는 거의 한 일 점 육, 육 나오겠는데요? 오, 육?
이 킬로그램 돼요.
일 킬로그램 돼요? 오, 굉장히 크, 크, 크구만요. 자, 가격 한번 알아볼게요.
네.
자, 이건 뭐예요? 보리새우에 뭐예요?
이거는 오도리.
오도리. 어, 요건 어떻게 마리에?
한 마리에 그거는 팔천 원.
몇 마리?
팔천 원 한 마리.
한, 한 마리에 팔천 원.
네.
요거는 회에서 먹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자, 그리고 랍스터.
랍스타는 맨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똑같네. 자, 그리고 문어.
문어는 키로에 오만 원.
오만 원. 자, 그리고 요거 낙지, 산낙지.
세 개 만 원.
세 마리 만 원. 요 큰 거는, 큰 거는 한 마리에 만 원.
하나 만 원. 네.
자, 요거는, 어, 해삼?
해삼은 지금 한 근에 삼만 원.
한 근에 삼만 원. 점점 올라가네.
네, 올라가.
그죠? 네. 자, 그리고 멍게.
이거는 키로에 만 원씩 팔아요.
키로에 만 원씩. 자, 그리고 요게 모시조개네.
네.
모시조개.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이건 참소라네?
네.
예.
작은 거는 만 원.
작은 건 만 원. 어, 요건 가격 저렴합니다.
네.
요건 뭐예요?
이거는 백생아.
백생합. 아, 요거는
그건 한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씩이요. 자, 요거 일본 왕가리비.
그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홍가리비.
그것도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요거는 참소라 큰 거네요. 네.
네, 그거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요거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 네. 자, 그리고 전복. 작은 거.
네, 네 개 만 원.
네 개 만 원. 요거는 세 개 만 원.
세 개 만 원.
요거는 두 개 만 원.
두 개 만 원.
저, 저건 하나 만 원.
하나 만 원.
좀 크네, 저거는. 그죠? 네. 자, 그리고, 어, 요건 뭐예요?
고동.
고동.
키로에 육천 원.
키로에 육천 원. 요것도 살짝 데쳐서 핀으로 뽑아 먹는 거 아니에요. 네. 옷, 옷비누로. 자, 그리고 요거, 어, 에콰도르 흰다리.
그거는 맨 키로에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 자, 요 타이거.
세 개만.
세 개 만 원. 시타이거.
키로 육만 오천 원.
키로에 육만 오천 원. 요거는 뭐 가격은 항상 육만 오천 원 고정이네요. 그죠? 자, 자, 관자 이만 원.
이만 원. 한 개.
어, 요거는 관자가 어, 굉장히 크네. 음, 요거 이만 원씩. 자, 오늘 한번 가격 한번 알아봤고요. 음. 주말엔 좀 그래도 손님이 좀 오겠지요?
아이고, 손님이 뭐라니.
안 와요? <laughs> 지금 벌써 휴가, 휴가철 타나? <laughs>
누가 저 가는 것.
아, 그래요? 자, 복댕이, 어, 팻말 찍고, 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우신데 어떻게? <laughs> 자, 오늘 벌써 목요일이 다가왔어요.
예, 예.
네, 주말인저, 어, 물량이 어떤가 한번 체크 좀 한번 해봤습니다. 네. 자, 시마아지 보이고요.
예.
네.
네, 게돔이 보이고요.
네.
그죠? 게돔이 깜짝 놀랄 겁니다, 가격이. 이만 원이 넘었습니다.
오호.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
예.
야, 이제 만 팔천 원 시절은 옛날 꿈이네요, 꿈.
게돔 이만 이천 원.
<laughs> 예, 예.
한참 기다리셔야 돼요. 그 가격이 오려면요.
예.
그 다음에 시마아지는 일 킬로그램 칠백, 팔백.
시마아지. 예.
네, 이만 팔천 원이요.
이만 팔천 원.
예.
시마아지는 뭐, 별 뭐, 오른 감이 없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아지가 보여요. 작아요.
아, 요건 작은, 아, 소자.
네, 소, 소자. 일, 네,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백이에요.
요런 거는요.
요거는 이제 이만 천 원입니다.
이만 천 원. 아, 오히려 요런 게 더 부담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이제 많이, 이제 여러 분이 아니면 한두, 한두 분 정도 드시면 괜찮아요.
가격 면에서. 네네. 네네.
잿방어 이제 이거, 이거 작은 거.
잿방어. 작은 거. 예.
네, 작은 거 이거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대짜.
만만합니다. 네. 어휴, 크네요.
예, 예, 예.
예, 예.
이거, 이거는 이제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네.
음. 큰 거는 이만 이천 원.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랜만에 보는 거 하나 있을 텐데요. 네.
어? 이거 자바리아요, 자바리.
자바리죠, 자바리. 네, 자바리.
예, 예.
오래, 예, 오랜만에 봐요, 저거.
어휴, 큽니다, 이건.
두 마리.
오호. 저런 거는요?
이것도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만 팔천 원 됩니다.
이만 팔천 원. 야, 자바리 못 보던 게 또 가격 좋습니다.
네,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예. 자, 그리고
이게, 여기 이제 자연산 광어.
자연산.
네.
오, 큽니다.
자연산 광어.
예.
네. 이게 몇 킬로 나갈까요? 한 오 킬로그램, 오 점, 오 점 이요? 네.
오, 오 킬로그램 나가네요.
오 킬로그램 이백, 예, 오 킬로그램 이백.
네네. 자연산 오 킬로그램.
예, 예.
이런 거는요?
이게 오늘 삼만 이천 원입니다.
삼만 이천 원.
예.
야, 이제 뭐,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갑니다.
큰일 났죠? 예. 이게 완도산 광어.
완도산 광어.
네, 완도산, 여기 중광어 될 거예요, 중광어. 일 킬로그램 한, 네, 칠백, 팔백 나오죠?
일 점 칠 정도 나가네요.
네, 네, 네.
예, 요런 거는요?
이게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네.
이만 오천
야, 이제 저 자연산도 굉장히 올랐는데요.
예, 예.
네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제주산.
제주산.
네, 제주산.
네, 네, 네.
네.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네, 가격은요?
남도 거랑. 이만 사천 원이요.
이만 사천 원.
네, 천 원 차이죠?
천 원 차이 나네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게 저기 중, 중국산, 중, 중국산 소농어.
수, 소농어.
네, A급이 아니고 약간 B급이에요.
소농어, 예, 예. 아,
B급이어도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만 칠천 원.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짜. 네, 네.
중짜, 중짜 농어. 네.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삼백 나올 거예요.
네.
네, 이게 만 구천 원이에요.
만 구천 원.
예.
지금 뭐 농어철이잖아요, 농어철.
예, 예, 예.
예.
이제 숭어.
자, 숭어.
예, 영광 겁니다. 영광.
영광숭어.
영광숭어.
네.
네. 이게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네.
어, 가격 좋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리고, 어, 여기 저기, 제로페이도 받습니까?
일단, 네. 네, 네, 제로 포인트입니다.
아, 되는군요.
저, 예, 예, 저 의자에 있습니다.
네네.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그 저기 소비자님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한번 오늘 가서 물어보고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제로페이가 되는군요.
네, 예. 예, 예, 됩니다.
네네. 윤호수산 해가지고 이렇게 딱 나와 있네요. 네.
예, 예.
네, 이런 식으로. 네네. 자, 오늘은 한번, 어, 시마아지 작은 거 한번 잡아볼까요?
작은, 작은 걸로 한번, 제일 작은 걸로?
네네네. 예, 예.
일 킬로그램. 정 일 킬로그램요.
딱 일 킬로그램네요.
예, 예, 예.
네네. 그럼 일 킬로그램은 킬로그램당, 어, 이만 천 원이요.
이만 천 원이요. 예, 예.
네. 근데 생각보다 이게 저기, 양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회를 뜨면.
예.
네.
일단 머리가 좀 작고요.
아, 그렇군요.
예, 중, 예, 등치에 비해서 머리가 작아서 수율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
머리가 작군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좀,
예,
제가 저번에도, 어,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렸는데, <laughs> 참돔, 그 다음에 시마아지, 그 다음에 농어, 이렇게 좋아한다고 그랬는데, 요거는 약간 조금, 어, 식감 자체가 사각거리면서 기름기가 많아요.
예. 예, 예, 맞아요.
네네.
예.
그래서 요건 좀 약간 고급 어종에 들어가는 것 같은, 네, 그런 맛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예.
오늘 한번, 어, 작은 시마아지 한번, 어, 맛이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나저나 물량이 점점 적어지고, 가격은 자꾸 올라가고, 이제 초복 때쯤 되면 금액이 더 올라가겠죠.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네, 큰일 났습니다.
<laughs> 큰일 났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먹방 주제는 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시마아지입니다. 지금 뭐 여름에 많이 드시고 맛도 좋은 제철 생선이에요. 시마아지는 원산지는 일본입니다. 일본 원산지고요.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회로로 많이 알려져 있죠. 여러분들도 많이 예, 좋아하시는 어, 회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삼만 사천 원, 삼만 오천 원 가까이 갑니다. 킬로그램당. 근데 이거는 조그만 거예요. 이만, 이만 원대, 이만 원대 예, 한번 잡아봤습니다. 한번 맛리뷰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네. 보이시는 것이 요게 이제 시마아지예요. 시마아지 회. 숙성 한 열두 시간에서 한 열세 시간 정도 식힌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흰다리 새우예요. 흰다리 새우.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참소라입니다. 참소라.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멍게. 요즘 제철이죠. 굉장히 쌉니다. 가격 저렴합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왕가리비. 예, 일본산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홍가리비. 요건 국산이고요. 요거는 모시조개. 이렇게 한번 부수적으로 한번 어, 해산물 한번 세팅 한번 해봤는데요. 네. 요 저 해산물은 띵이수산이라고 노량진수산시장 어, 해산물, 수산물 소매점이에요. 거기서 이제 협찬을 해주셨고요. 같이 한번 어, 곁들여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어, 오늘의 주인공, 오늘의 주인공 음, 시마아지부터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즘 조심하셔야 돼요. 비브리오균이 이제 여름에 기온차가 있다 보니까 비브리오균이 이제 그 지금 이제 한참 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생에 한 번씩 좀 철저히 해 주시고요. 요거 보관 방법, 항상 보관 방법 신선하게 보관하셔야 됩니다. 회 같은 거 먹을 때는 특히 비브리오균 좀 신경 좀 써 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 패류 이 독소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조개류나 이런 해산물 종류는 음, 한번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네, 한번 음, 오늘의 주인공 한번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시마아지는 약간 꼭 사각사각하는 그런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드시면서 네, 요건 한번 생와사비 좀 넣고요. 네. 자, 보이시나요? 네. 시마아지의 식감은 약간 좀 약간 사각거리면서 기름지다. 네. 아, 그런 느낌으로 어, 드시면 됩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입니다. 네. 자, 요번에는, 어, 요거 뭐, 홍가리비 한번 먹어볼까요? 홍가리비. 네. 홍가리비. 홍가리비는, 어, 알이 터지는 듯한 느낌. <laughs> 항상 뭐 중복되는 얘기지만은, 어, 굉장히 매력적인 맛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왕, 왕가리비의 일산입니다. 일산. 네. 네, 보이시나요? 네. 이건 일산. 네. 자, 그리고 이거는 참소라입니다. 참소라. 어, 여러분들, 어, 지금 철이에요. 굉장히 저기 단맛이 돌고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어, 참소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전 내장을 좋아하니까 내장 쪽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어, 자가도 굉장히, 어, 씹으면서 그 식감, 그 다음에 그 약간 달짝지근한 그런 맛이, 어, 소라의 특징이죠. 예, 괜찮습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모시조개, 모시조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모시조개도 살짝 데쳤어요. 네, 네, 보이시나요? 네, 살짝 데쳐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음, 멍게. 여러분들 멍게 좋아하시죠? 여름에 입맛 없으실 때 드시면 되겠습니다. 멍게. 예. 자, 자, 보이시나요? 네. 멍게는, 어, 자, 요번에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엎질렀네요. 자, 이번에 흰다리 새우입니다. 흰다리 새우. 여러분들 새우는 뭐 항상 뭐, 어, 맛은 꾸준하지요. 음, 흰다리 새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마아지, 네, 어, 여름의 제철 생선입니다. 네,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요. 킬로그램당 이만 원 초반이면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에요. 네, 지금은 맛이 한참 올랐으니까요. 한번 드셔보시고요. 맛평가 하자면은, 어, 별 다섯 개 중에 세 개 반 정도, 네, 그 정도, 어, 맛평가 드릴 수가 있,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기본, 기존에 이제 드시고 싶던 활어 같은 경우, 음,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중복되지만 않으면 한번 한 번씩 먹는 리뷰, 맛 리뷰 대신해서 드시는 맛 리뷰 한번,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민어 가격이 살살 오른다 그래요. 작은 거는 킬로그램당 삼만 오천 원 선이 넘어가고요. 큰 거는 팔만 원 넘어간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은 시마아지 편, 어, 맛 리뷰 보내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수산시장 활어 어패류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싱싱하고 가격 좋은 수산물을 찾아 소비자 입장에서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평생 수산물 싸게 드시게끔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